안녕하세요. 리플연구소 김도준입니다. 자, 속보입니다. XRP 삼 달러 갈까요? No? 아니요. 리플 씨티오 데이비드 슈워츠는 수학적으로 천 달러가 되어야만 시스템이 작동한다고 밝혔습니다. 자, 그 이유 딱 일 분 만에 정리해드리죠. 자, 여러분 지금 미국으로 백만 원 보내려면 며칠 걸리죠? 네, 마치 영화 한 편 보려고 삼 일 동안 다운로드 기다리던 구십 년대 인터넷과 똑같습니다. 돈이 묶여있는 이른바 공짜 옵션, free option 문제죠. 자, 그런데 리플의 데이비드 슈워츠가 인터레저 프로토콜 아이엘피를 들고 나왔습니다. 이게 뭐냐? 넷플릭스입니다. 영화를 다운로드 안 하고 실시간으로 보듯 스트리밍이죠. 스트리밍 서비스죠. 돈을 초 단위로 쪼개서 스트리밍 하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질문. 자, 기술 좋은 건 알겠는데 가격은 왜 올라야 해? 바로 유동성 수용장 때문이죠. 자, 여기 십억 달러 약 일조 사천억이라는 거대한 고래를 옮겨야 합니다. 만약 엑스알피가 오백 원짜리 욕조라면 일조 원 담으려다 욕조 깨지고 물 넘치겠죠? 시장이 붕괴됩니다. 하지만 엑스알피가 개당 백만 원짜리 거대한 컨테이너라면 십억 달러도 흔들림 없이 한 번에 아주 싸게 옮길 수 있습니다. 즉 가격이 높아야 변동성이 사라지고 전 세계 은행이 쓸 수 있다는 거죠. 칠조 달러를 굴리는 뱅가드가 최근 암호화폐 ETF 문을 열었습니다. 그들은 이 수학적 공식을 이미 알고 있는 걸까요? 엑스알피의 가격 상승은 투기가 아닙니다. 운명이죠. 전 세계의 돈을 담기 위해 그릇이 커져야만 하는 필연적 과정입니다. Drop the beat. 예, 들어봐. 이건 오백 원짜리 동전놀이가 아니야. Toy. 일조 원을 옮기려면 필요한 건 big boy. 작은 욕조는 바다를 담을 수 없어. Never. 가격이 커져 흐름이 빨라져 forever. 차트만 보지 말고 기술의 사이즈, 그릇을 봐. 천 달러는 꿈이 아니야. 이건 팩트이자 rise. 자, 엑스알피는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돈이 흐르는 고속도로. 이 도로의 통행료가 궁금하십니까? 지금 바로 구독 누르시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리플 연구소 투자라는 마라톤 페이스의 메이커가 되겠다고 말씀을 드렸죠. 리플 연구소 동호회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. 또 하나 이벤트, 제 리플 빅뱅 김도준 저 책 이벤트 계속되고 있죠. 댓글란에는 리플 연구소 전화번호로 동호회 참여를 원하시면 일, 테더를 원하시면 테, 둘 다 원하시면 일 테, 책까지 원하면 일 테 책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, 댓글 부탁해요.